자, 지금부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곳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합니다. 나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합니다. 내 생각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내 모든 영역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탄식하고 있고 내 마음이 힘들어하며 내 마음이 어려워하는 그곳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손을 대고 있는 모든 영역들 속에 주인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합니다. 내 마음 탄식에 반응하는 그 마음의 주인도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내가 그렇게 얘기하고 그렇게 고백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내 감정과 내 기분과 내 상함으로 탄식함으로 내가 주인 되어 반응하는 이나 부둥켜 안고 예수님이 내가 되어 내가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에 못 박힌 주님 십자가 바라보니 그 사건 나의 사건임을 믿음으로 선포하니 그걸 믿음으로 취합니다. 주님, 이제는 내가 주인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이제는 내가 주인, 내 감정, 내 기분으로 하나님 내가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이제는 그 나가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에 같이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내 마음대로 살아갈 수 없고, 이제는 내가 내 마음대로 그 탄식할 문제를 해석할 필요도 없고 그 탄식할 문제를 생각할 필요도 없고 왜 그럴까 고민할 것이 아니라 주님, 내가 주인 되어서 내 마음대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 탄식이 탄식거리가 되고 사망 가운데 있게 됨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내가 사망에 있는 자리가 아니라 생명에 옮겨진 자 되어졌습니다. 주님, 사망의 자리가 아니라 생명에 삼켜진 자 되었습니다. 주님, 내가 주인 되어서 사망 탄식에 삼켜진 자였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은 내 마음대로 생각하며 내가 주인으로 생각하며 탄식하며 살아갔기 때문에 내가 사망에 삼켜진 나 부둥켜 안고 예수님이 내 주인이 되어서 예수님이 나가 되어서 십자가에 같이 죽으셨음을 내가 발견하니 이제는 사망에 삼켜진 자 아니라 나는 생명에 삼켜진 자 되었습니다. 주님, 내가 생명 아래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 아래에 있는 자 아니라 생명 아래에 있는 자 고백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행위 때문에 죄 가운데 있는 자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의 진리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은혜 아래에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이제는 내가 주인 되어서 내가 탄식하며 내가 주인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던 그나 탄식을 내 생각대로 판단하며 내 생각대로 원망하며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라고 생각하던 그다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나가 되어 내가 예수님과 같이 탄식을 내 마음대로 생각하던 그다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이제는 내가 십자가에 죽었기 때문에, 예수님과 같이 내가 십자가에 죽었기 때문에 나는 이제는 탄식 벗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 아니라 나는 오히려 덧입기를 원합니다. 너 나를 힘들게 하는 건 너야. 나한테 한번 와봐라. 나는 너에게 삼켜지지 않노라. 너 한번 나한테 와봐라. 나는 너에게 종노릇할 수 없노라. 너 나를 한번 잡아봐라. 너 나를 미혹해봐라. 나는 너에게 흔들릴 수 없노라. 나는 사망 아래 있는 자 아니라 은혜 아래 있는 자. 나는 사망에 삼켜진 자 아니라 생명 안에 있는 자 되었음을 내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안에 내가 주인 되어서 내 탄식의 문제를 내 마음대로 해석했던 그나 하나님 덧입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 앞에 있는 문제 하나님 풀어지기 원하는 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가 중보자가 되어진 것처럼 내가 그 중보자가 되어진 것처럼 내 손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선물 보따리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주님 십자가를 바라보고 내가 벗기를 원했던 그다 십자가에 같이 죽었습니다. 이제는 덧입기를 원합니다. 나 이제 덧입어서 사망 안에 있는 자 죽었습니다. 나 이제 내가 주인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나는 내가 주인 되어 내 마음대로 살아갈 수 없는 자입니다. 하나님, 나는 이 고통과 이 환난 내 마음대로 나는 내 힘으로 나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내 앞에 있는 문제, 내가 주인으로 내 문제, 내 방법, 내 생각으로는 절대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오히려 덧입어서 그 예수님과 같이 죽어야 되는 존재임을 압니다. 하나님 아예 덧입어서 예수님의 생명 안에 있을 때 진정으로 벗어지는 은혜, 정복할 수 있는 은혜의 길이 열림을 내가 알고 있습니다. 주님, 나를 도우소서. 주님, 이 문제 내가 결단코 해결할 방법 없습니다. 주님, 내가 이 문제 내가 해결할 방법 없습니다. 덧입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생명으로 내가 삼켜진 바 되었습니다.
예수 생명 내 생명, 예수 능력 내 능력, 예수님의 부활 나의 부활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환난보다 주님이 주시는 위로가 더 큼을 진짜 실제로 경험되게 하옵소서. 위로하라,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말씀하시는 주님. 주님, 그 위로가 내 가치가 아니라 진정한 내게 생명이 되기를 원합니다. 위로가 내 생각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명 안에 삼켜진 바 되었는데 이것이 가치의 영역이 아니라 이제는 나는 완전히 죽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내 죽음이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생명으로 있습니다. 주님, 성령님 임하시옵소서. 예수님 그 생명 안에 있는 자들에게 성령의 능력과 권능을 주셨습니다. 위로하시는 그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위로의 마음을 부어주옵소서. 이제는 내가 사망에 삼켜진 자, 죄에 짓눌림 받는 자, 죄의 쇠사슬에 묶인 자 아니라 하나님, 이제는 생명에 삼켜진 자, 생명 아래 있는 자, 은혜 아래 있는 자 되었습니다. 성령님 임하여 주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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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생명 아래 있는 자 되었는데 그것이 가치의 영역이 아니라 내가 탄식하는 것보다 더 큰 위로자 되신 주님 내가 경험케 되게 하옵소서. 성령님 임하여 주십시오. 주님, 주님이 아니면 내가 살 희망이 없지 않습니까? 생명 안에 갇힌 바 되었고 주의 은혜가 나를 인도하고 있다는 걸 내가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님은 내게 생각으로 오신 분이 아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음을 내가 압니다. 주님 말씀이 진정으로 육신되어 이 땅에 오신 주님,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주님이신지를 내가 압니다. 그러나 주님, 내가 큰 사망 가운데 있는 나를 생명 가운데로 하나님 부르셨다는 이 진리 믿는데 주님, 내게 지금 성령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성령님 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그렇습니다. 나는 눈에 보이는 것으로 흔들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될 수 없습니다. 주님, 내가 주인 되어 눈에 보이는 것을 붙들었기 때문에 주님, 내가 탄식했음을 이 시간 죄로 여깁니다. 내가 눈에 보이는 것으로 만족을 누리며 쾌락을 누렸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생각하며 벗어지기를 기도했음을 이 시간 죄로 여깁니다. 이 시간 내가 주인 되었음을 이 시간 정직하게 죄로 여깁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이 내게 왔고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시고 나를 직접 몸으로 이렇게 만지시는데 주님, 내가 어찌 이제는 눈에 보이는 대로 살 수가 있겠습니까? 성령님 이렇게 내게 임하시고 하나님 이렇게 시퍼렇게 살아계신다는 증거가 되시는데 내가 어찌 죄와 타협하고 내가 어찌 내가 하나님께 득죄하겠습니까? 성령님 내게 임하시는데 성령님 내게 이렇게 위로하시는데 내가 어찌 내 마음대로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하나님 탄식하며 하나님 없다라고 말하고 주님 내게 있으면 충분하다고 얘기하면서도 이 탄식감을 놓고 내가 기도하는 이 어리석음을 용서하시고 주님, 그나 이제 완전히 죽었으니 예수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지금 성령님 내게 임하시니 주님, 이제는 내가 주님으로 만족을 누립니다. 이제는 주님이 더 크심을 느낍니다. 쾌락이 주는 것보다 주님이 주시는 위로가 더 큼을 느낍니다. 세상이 주는 것보다 주님이 주는 것이 더 위대함을 느낍니다. 이제는 죄의 통로가 아니라 이제는 은혜의 통로가 됨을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새로운 존재입니다. 주님 나를 보호하소서. 주님 나를 보호하소서. 나를 보호하소서. 나를 지키소서. 주님, 이 사망에서 나를 건지신 주님, 이제는 내가 주인 되어 내 마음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알게 되어졌고, 이제는 나를 부르시는 소망이 뭔지 알게 되어졌고, 나를 향한 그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이제는 알게 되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영광이 무엇인지 이제 경험되어졌습니다. 주님, 나를 통해서 복음이 영화롭게 되게 하옵소서. 주님, 나를 통해서 복음이 영화롭게 되게 하옵소서. 나는 이제 완벽한 하나님의 자녀임을 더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임을 더 고백합니다. 주님, 내 마음을 만져주십시오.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께 드리는 자 되겠습니다. 벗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던 불의의 무기, 내가 주인된 그나 죽었고, 이제는 불의의 무기가 아니라 의의 무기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 되겠습니다. 성령님 임하여 주십시오. 성령님 더 강하게 임하여 주십시오. 성령님 더 강하게 임하여 주십시오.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습니다. 은혜 아래에 있습니다. 보이는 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나는 이제 보이는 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나 죽었기에, 탄식하던 그나 죽었기에, 이제는 생명에 삼켜진 자, 생명 안에 있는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거듭난 자, 영에 속한 자, 하늘에 속한 자 되었기 때문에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선포하십시오. 이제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타격하십시오. 나를 힘들게 하는 어둠의 영아, 내한테 올 테면 와봐라! 나는 너의 종로를 알 수 없노라. 나를 삼키려면 삼켜봐라. 나는 너에게 반응할 수 없노라. 나는 하나님의 것이라. 나는 하나님의 종이라. 나는 하나님의 가축이라. 나는 하나님의 소유니라. 너는 나를 머리털 것 하나도 건드릴 수 없노라. 천군 천사들아 둘러 진쳐라. 천군 천사들아 둘러 진쳐라. 나를 지키고 보호케 하라.
내 마음이 이제는 보이는 것에 흔들릴 수 없는 존재임을 알고 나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보이는 것에 흔들릴 수 없는 자로서 살아갈 것이니 나에게 수종을 들며 나를 도우라. 성령님 임하여 주십시오. 나를 만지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나를 만져주십시오. 우리들 안에 주님의 것을 충만케 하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한 뒤에 방언으로 기도하는데 10분 동안 기도할 건데 하나님의 자녀적 권세로 선포하며 기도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적 권세로 선포하면서 기도하십시오. 꾸짖으면서 선포하십시오. 벗으려고 했던 그나 죽었다. 올 테면 와봐라. 예수님의 생명이 모든 죄와 사망의 저주 권세가 다 끊어졌다. 나는 너에게 종노릇 할 수 없노라. 문제는 풀어져라. 뚫려라. 풀어져라. 풀어져라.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선포하셔야 돼요. 풀려라. 나는 이제는 죄의 종노릇 할 수 없노라. 너희가 나에게 아무리 온다 할지라도 나는 벗어버리기를 위해 기도하지 않노라. 옳다면 와봐라. 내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다. 예수님의 생명이 모든 죄와 저주의 권세가 끊어졌다. 너는 따라가라. 풀어져라. 이런 믿음으로 선포하며 방언으로 기도하세요. 내가 주인으로 살아가던 그나, 사망 안에 있던 그나, 벗어버리기를 원하던 그나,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같이 죽었습니다. 예수님 죽음이 나의 죽음입니다. 믿음으로 선포하며 생각하며 기도하세요. 방언으로 선포하세요. 그리고 끝이 있어요. 나는 사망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죽을 것에, 나는 죽은 것이 아니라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었노라. 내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노라. 믿음으로 선포하며 꾸짖으며 방언하세요. 나를 힘들게 하는 탄식하는 것을 떠나가라. 나를 힘들게 하는 어둠에 떠나가라.
나를 힘들게 하는 어둠의 떠나가라. 떠나가라. 하나님의 자녀적 권세로 중보적 원리로 선포하며 기도하세요. 떠나가라. 문제는 떠나가라. 묶임은 풀어져라. 주님, 하나님의 자녀적 권세로 선포하는 이들에게 성령의 능력과 권능을 부어주옵소서. 예수님이 나의 주인으로 선포하며 나는 죽을 것에 매인 자 아니라 생명 안에 삼켜진 자, 예수님의 생명 안에 있는 자, 나는 여전히 육체 가운데 있지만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자, 그렇게 믿음으로 선포하며 하나님의 자녀임을 선포하며 이제는 불의 무기가 아니라 의의 무기로 살아가기를 선포하며 믿음으로 방언으로 기도하는 이들에게 성령의 능력과 권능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뚫어지고 풀어지고 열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뚫릴지어다, 풀릴지어다, 열릴지어다. 오 하나님 아버지, 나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된 자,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가는 자, 믿음의 원리로 방언으로 고백하는 이들에게 성령의 능력과 권능을 부으시옵소서. 부으시옵소서. 영적 세계를 열어주옵소서. 열릴지어다, 열릴지어다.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의 능력과 권능을 부으시옵소서. 더 풀어주옵소서. 계속 기도하세요. 계속 기도하세요. 믿음으로 선포하며 선처하세요. 감사합니다. 더 임하소서. 오 주님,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는 불의 무기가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나는 절대 속을 수 없노라. 나 결코 속아 넘어가지 않으리라. 나는 속지 않으리라. 나는 속아 넘어갈 수 없느니라. 나는 속아 넘어갈 수 없느니라. 나를 삼키려면 삼켜봐라. 내 안에 생명이 너를 나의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나한테 오려면 와봐라. 나에게 예수님의 생명이 있느니라. 너에게 종로라는 그나, 너의 묶여서 너의 마음대로 끌려다니는 그나 예수님과 같이 죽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말 못하는 우상에 끌려다니므로 네 마음대로 끌려다니는 그나 죽었다.
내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다. 너 한번 내 안에 와봐라. 내 안에 와봐라. 너는 나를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예수의 생명이 죄와 사망의 모든 권세를 끊어버렸다. 너는 떠나가라. 너는 풀려라. 떠나가라. 풀어져라. 풀릴지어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풀어지고 열어지는 은혜 있게 하시고 주님 위로하여 주옵소서. 자, 이렇게 기도하고 이제 드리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선포하세요. 주님, 내가 주인으로 살던 내 마음대로 탄식에 붙들려 있던 그날 불의의 무기 죽었습니다. 불의한 자 아니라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에 나는 의의 무기입니다. 예수님 생명 내 안에 있기에 나는 이제는 하나님 자녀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형상으로 살겠습니다. 이제 탄식하는 그자 아니라 하나님의 그 뜻 발견하지 못했음에 탄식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환경 왜 이렇습니까? 탄식하는 그자 아니라 하나님의 그 뜻을 몰랐음에 탄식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상황 왜 이렇습니까? 이렇게 탄식하는 그자 아니라 주님 부르심과 그 기업의 풍성함과 그의 능력 몰랐음에 탄식하겠습니다. 주님 나를 의의 무기로 사용하소서. 주님 나를 의의 무기로 사용하소서. 주님 나를 의의 무기로 사용하소서. 주님, 지금부터 이 고백하세요. 주님, 내가 기도할 때만 흔들릴 수 없다. 나는 이제 하나님의 뜻에 발견하며 하나님의 자녀처럼 살 것이다. 이 고백만이 아니라 눈을 뜨고 기도가 끝난 다음에도 그렇게 살게 하옵소서. 그렇게 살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 나를 도우소서. 주님 나를 도우소서. 예수님 나를 도우소서.
이제는 탄식할 게 반응되어지면 이제는 죄에 반응하는 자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생명 안에 반응하는 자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살아갈 것입니다. 나는 이제 죽었으니 살 수 없습니다. 예수님으로 살 것입니다. 계속 고백하세요. 나는 이제 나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 환경의 주인이 아니라 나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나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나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 이제는 어떤 상황이라도 주님처럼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흔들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나를 도우소서. 나의 마음을 밝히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